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야훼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야훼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야훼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야훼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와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옛날 한나라 때의 일입니다. 한 잉어가 연못에서 재밌게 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메기 한 마리가 들어와서 이 잉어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잉어가 메기를 피해서 요곳저곳을 다닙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 잉어가 초능력을 발휘해서 무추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추로 나와서 걷기를 시작한데 굴이나 뛰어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본 농부가 하는 말이 어쭈구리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말이 어쭈구리라는 것입니다. 이 어쭈구리의 말은 무엇입니까? 물고기가 굴이나 달렸다는 의미가 있는데, 물고기가 여러분 먼 거리를 달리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가, 믿음의 성도가 기도 없이 산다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항상 예수 안에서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전도사님과 집사님이 기찻길 옆에 있는 그 가정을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 전도사님이 집사님 기도를 시켰는데 집사님이 한참을 있다가 기차가 오는 소리가 들리니까 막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기차가 딱 지나고 나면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끝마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사님이 집사님, 내가 무슨 기도한지 듣지를 못했으니까 다시 기도하십시오 하고 했더니 이 집사님이 하신 말씀이, 전도사님이 무슨 기도를 들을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들으시면 되지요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누가 들으십니까? 하나님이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듣고 여러분 기도에 놀라운 응답을 반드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삼손이 블레셋을 다 물리치고 나서 너무나 목이 말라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블레셋 군대를 다 물리쳤는데 이제는 목이 말라서 죽을 지경입니다. 나에게 물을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레히에 있는 한 우묵한 곳을 터뜨려서 거기에서 샘물이 나오게 하십니다. 이로 말미암아 삼손이 그 물을 마시고 나서 샘을 얻게 합니다. 그 바로 샘물을 엔학고레라고 합니다. 이 엔학고레의 뜻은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샘물을 터지게 하신 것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르짖었을 때 축복의 샘물이 터진다는 것입니다. 기적의 샘물이 터진다는 것입니다. 응답의 샘물이 터짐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들은 매일같이 매 순간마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은 하나님이 그 음성을 통하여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첫째로 볼 수 있는 것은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꿈과 환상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욥기서 삼십삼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 말씀은 어떠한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사건을 보십시오. 요셉이 하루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곡식단은 그대로 서 있고 형들의 곡식단이 절을 합니다. 이것을 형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내가 정작 우리의 왕이 될 것이냐 하고 말을 합니다. 얼마 지났습니다. 또 꿈을 꾸었습니다. 꿈을 꾸을 때 달과 해와 별이 바로 그의 요셉의 별들은 해들은 그대로 있고 형제들의 해와 달과 별들이 절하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바로 이 꿈을 꾸고 나서 아버지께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꾸었다는 꿈이 도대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정정 내 앞에서 절을 하겠느냐 하고 의문점을 갖습니다. 그런데 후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결국에는 요셉의 꿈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꿈과 환상을 통해서 때로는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요, 어느 권사님이 계십니다. 권사님이 계신데 자식이요, 이 딸이 결혼했는데 자식이 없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자식이 없어서 이 권사님의 유일한 기도 제목이 자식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루는 내가 꿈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꿈에 나와서 권사님 하고 호박을요 넝쿨이채 던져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사님이 아멘 하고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에게 오셔서 하신 말씀이, 목사님이 나에게 호박을 이렇게 던져주신 내가 받았으니까 아마 우리 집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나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얼마 지나고 나서, 몇 개월 지나고 나서 이 딸이 임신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호박을 던져주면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꼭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때로는요 개꿈도 많아요. 개꿈도 많은데 여러분, 하나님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삼 장 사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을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야훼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소리를 듣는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한평생 한 번도 듣는, 듣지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은 적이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너무나 급하실 때, 다급하시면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코카콜라 창업자인 아서 캔들러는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렸습니다. 어떻게 들렸는가 하면 본능을 요구하는 것을 거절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러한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 음성을 듣고 나서 집에 갔는데 그의 사랑하는 아내가 이 남편을 위해서 계속해서 울면서 기도하는 것을 보고 회심하고 예수를 믿고 나서 코카콜라 창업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지혜와 계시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왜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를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남대문에 가면요, 웃는 돼지머리가 있어요. 그런데 웃는 돼지머리가 바로 오천 원 내지 만 원이 더 비싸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저기 웃는 돼지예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 보면요, 어떤 일을 할 때요, 제사를 지낼 때 꼭 돼지 머리를 놓고 제사를 지냈어요. 여러분, 우매한 일 아닙니까? 돼지 머리에다가 여러분 제, 제, 절을 한다는 거 얼마나 지혜롭지 못한 일이었습니까? 저기 어, 그 쌍둥이 빌딩 옆에 보면요, 큰 빌딩이 있어요. 한 번은 내가 교무실장으로 있을 때 그곳을 새로 건물을 지은데요, 소장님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전혀 모르는 분인데 소장님이 왔어요. 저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항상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런데 내가 소장으로 부임해서 이곳에서 이 높은 빌딩을 지은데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짓습니다. 내가 여러 교회 목사님을 모셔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순복음교회에서 한번 기도할 목사님을 찾는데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서 내가 그곳에 가서 기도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건물 잘 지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에 우매한 것을 쫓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계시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김성은 집사님이 계십니다. 이 집사님이요, 많은 사람들이 빨갱이 혐의로 잡히게 되었는데 상부에서 총살하라는 명령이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데 이 사람 가운데 믿음 좋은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살릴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지혜를 주셨는가 하면은 먹을 것을 줘보십시오. 주먹밥을 주어서 그 주먹밥을 먹기 전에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빨갱이가 아닐 겁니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상부에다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부에서 한번 그렇게 해보아라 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다 살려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때에 따라 시에 따라 우리에게 지혜를 주심으로 모든 어려움을 명쾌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요, 내 양심이 꺼리끼는 일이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내 양심이 불안하고 꺼리끼지 않고 내 양심이 너무나 마음이 편하고 내 마음이 너무나 하나님 은혜가 넘치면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요, 내 마음이 평안하다, 내 마음이 기쁨이 넘친다, 그것은 하나님 응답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어떠한 일을 할 때 내 마음이 왠지 모르게 불안하다, 그것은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양심을 쫓아서 하나님의 평안한 길로 이끌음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성경의 말씀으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광야는 미드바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말씀은 다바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다시 이야기하면 광야에는 항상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드바르, 다바르 어원이 비슷합니다. 즉 이 의미는 이 광야란 세상에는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항상 말씀을 들어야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응답을 주실 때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께서 레마로 주시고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요, 성경을 읽다가 내 마음이 뜨거워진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갑자기 내 마음속에 아, 저것은 나에게 하나님이 응답으로 주셨다는 생각이 들고 믿음이 들면요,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응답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느 성도님이 아들을 군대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불안한 것입니다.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십팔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바로 어떤 대적도 너를 해롭게 하지 못한다는 이 말씀에요, 이분이 아, 하나님이 내 자녀를 돌보시구나 하는 마음이 딱 들어서 그때부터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동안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들어도 잘 들어야 돼요. 어느 부흥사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시는데 저 뒤에 앉아있는 분이 펑펑 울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아, 은혜를 많이 받으시구나 하고 생각하고 예배를 다 마치고 나서 나가신 성도님들이 인사하면서 눈물을 흘리신 그분을 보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이분이 하신 말씀이 그게 아니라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얼굴을 뵈니까 얼마 전에 죽은 저희 집 강아지 쫑쫑이 얼굴이 얼마나 생각나는지, 어떻게 얼굴이 이렇게 닮았는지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엉뚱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서 듣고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자매가 있습니다. 중매를 서서요, 남자를 보는데 너무나 멋진 것입니다. 마음에 쏙 듭니다. 여러분, 직장도 좋지요, 인물도 좋지요, 키도 좋지요, 집 배경도 좋지요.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아, 이 자매가 하나님이 나에게 배우자감으로 배우자감으로 주셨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만나려고 하면 일이 생기고, 만나려고 하면 일이 생기고, 약속을 하면 꼭 그 약속이 비틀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자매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하고 접었어요. 근데 후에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이미 결혼을 한번 했던 남자였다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결혼할 뻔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응답을 주실 때요, 환경을 통해서 응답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응답받기 쉬운 것이 무엇인가 하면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고 나서 어떤 일을 할 때요, 환경의 문이 확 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꼭 만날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 이거 돼야 되는데 하나님, 근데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되게 하실 때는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그런데 만나야 할 사람이 만나지지 않고 대할 일이 풀리지 않을 때는요, 하나님이 막고 있다는 거예요. 절대로 이럴 때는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응답의 내용 가운데요, 환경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경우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요, 광야로 나갔습니다. 광야로 나갈 때요, 어떤 면에서 모세는요, 가장 처절한 삶이었습니다. 왕자로 있다가 결국에는 도망가서 광야의 삶을 사니 모세가 얼마나 절망스러웠습니까? 그런데요, 이 광야의 삶도 하나님께서 환경의 문을 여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광야에서 모세가 생활하지 아니했다면, 사십 년의 생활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위대한 영도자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의 문을 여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모세가 하나님의 위대한 영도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환경의 문을 여실 때요, 때로는 하나님이 나에게 어려운 길을 택하게 하세요. 내가 원치 않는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보기에는 그 환경이 어렵지만은 그 길로 가다 보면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축복이 기다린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모세가 사십 년 광야는 어려웠지만 그 광야길을 건너고 나니까 그렇게 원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영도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경의 문을 여실 때는 항상 좋게만 여신 것이 아니라 때로는 어렵게 문을 여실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믿음으로 행진하다 보면 반드시 끝에는 좋은 것이 기다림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일곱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뜨거운 소원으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뜨거운 소원으로 말씀하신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소원도 응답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다는 것. 한 번은 내가 싱가포르에서요, 인도 사람이 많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차를 몰고 가는데 갑자기요, 지나가는 그 인도 사람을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시할 수 없어서요, 차를 세워놓고요, 지나가는 그 인도 사람을요, 눈에 띄는 그 인도 사람을 전도를 했어요. 근데 이분이요, 쉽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쉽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이분이 우리 교회에 왔어요. 나는요, 이렇게 인도 사람 전도할지 쉽지가 않아요, 이 사람들이. 근데요, 하나님이 갑자기 저 사람 인도하라, 전도하라 마음이 들어 주셔서요, 그 사람을 전도했더니 이분이 왔어요. 교회에 왔어요. 생각지도 않게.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한 사람이요, 전도를 해오길 시작하는데요, 열 명의 인도 사람을 전도해 온 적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에 뜨거운 마음을 주실 때요, 절대로 그걸 놓치지 마시고 그 말씀대로 어려워도 힘들어도 순종하고 나가면 반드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홍해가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은 단순히 나의 기쁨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서 그 소원을 주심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뜨거워지면 하나님이 하라는 명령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뜨거워. 아, 응답되었다, 응답되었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마음이 싹 사라져버려요. 이때는요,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 내 마음에 원하는 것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응답은요, 처음에도 뜨겁고 끝에도 뜨거운 것이 하나님의 응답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잘 구별하여서 응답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듣기를 원하고 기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듣기를 원하고 기대해야 한다. 여러분, 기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했으면요, 꼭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나에게 응답을 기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대가 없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응답하시는 것을 반드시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다음같이 말씀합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 들음을 통해서 기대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임금님이 행차를 합니다. 그런데요, 한 사람이 임금님 도와주십시오, 임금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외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합니다. 임금이 이 소리를 듣고 나서, 아니, 임금이 내가 도와줄 수 있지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줄 수 있느냐, 그런 마음을 갖고 빵에다가 금덩어리를 넣어가지고 임금님 도와주십시오 하는 사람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빵을 받은 사람이 너무나 빵이 딱딱하니까요, 아유, 이건 못 먹겠다고 그 옆에 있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는 사람에 딱 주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도와주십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하면 그 임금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고 기대하고 나아가면 환경을 통해서나 사람을 통해서 그 어떤 여건을 통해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음성을 듣는 방법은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처음에도 믿음을 이야기했고 마지막에도 믿음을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상을, 즉 다시 말하면 응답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했으면 끝까지 믿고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래전에 어느 목사님이 교회를 지어야 했습니다. 오백 명이 교회를 지은데 삼십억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삼십억이 큰 돈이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습니다. 교회를 지을 수 있다는 믿음을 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삼십억이 필요한데 우리 성도 가운데 십억씩 해서 세 명만 내면 되고, 오억씩 해서 여섯 명만 내면 되고, 일억씩 해서 삼십 명만 내면 되고, 오천만 원씩 해서 육십 명만 내면 되고, 천만 원씩 해서 삼백 명만 내면 되고, 백만 원씩 하면 삼천 명만 내면 된다라는 마음이 들더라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성도가 오백 명쯤 되니까 그걸 딱 계산해 가지고 성도님께 홍보를 해 가지고 바로 기도하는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해서 삼십억이 모아져서 교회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믿음을 반드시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는요, 믿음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기대함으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심을 믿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깨끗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기도할 때는요, 내 마음이 백지가 돼야 돼요. 내 마음이 너무나 복잡하고 내 기도에 내 생각을 많이 넣으면요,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수가 없어요. 내 마음을 깨끗하고 내 죄를 모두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만을 듣고자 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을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다 응답받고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